안녕하십니까. 잘 가고 있습니까?
오늘은 제가 10살이 되기 몇 시간 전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좀 들뜬 마음이 뭐 그렇네요.
예. 네, 지금 폭죽을 터뜨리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바로 을왕리입니다.
자, 이제
아유, 졸려. 그리고 칩니다.
우리 멀리 도망가자. 우리 도망가자고 멀리. 우리 무서워. 아, 갑자기 무섭다.
자, 갑니다.
3, 2, 1.
2, 1.
와, 무서워. 끝. 오! 와, 또. 와, 멋져. 열 살 됐어요, 10살.
와, 만세.
만세! 만세! 10살 됐다!
<laughs> 와, 멋있다.
오!
예, 예, 예. 된 기념이 어떻다고요?
축구선이 됐으니까 뭐 좋지도 않고 안 좋고.
그건 좀 이상한 거 아니에요?
바다를 배경으로 찍어볼까요?
배를, 바다를 배경으로 찍으라고요?
바다를. 이거는 이렇게 점프하는 거야.